와, 카메라 바뀌니까 확실히 이쁘다잉.
그니까.
원래 예쁜 걸 수도 있어.
근데 언니 립스틱 색깔 지금 너무 연한데?
왜 나 오늘 자연주의라서 이렇게 하고 싶은데?
자연주의 무슨 개뿔. 그냥 발라줘. 너무 아픈 사람 같잖아. 이거 내 거 아니야? 내 거지?
제 거예요, 제 거.
아, 맨날 내 거 없어져, 맥 립스틱이. 나 근데 눈, 눈 봐. 이거 괜찮아?
방송 내내 눈을 크게 떠.
이거 봐.
아니, 더 크게 떠. 그치? 그렇게 막 하고 방송해. 눈을 크게 계속 뜨고. 확 좋으면 한번 당겨주세요. 아, 괜찮아. 덕분에 내가 더 예쁘게 나오는 것 같은걸?
그래? 이제 빨리 시작하자.
음, 시작합시다. 저희 준비됐어요.
자, 시작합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디바걸스의 제시카와 오늘은요, 너무 더운 날인데요.
제니예요.
그런 날을 맞이하여 갑자기 여름 노래를 한번 대결해 보겠습니다. <laughs> 해변의 여인 랄랄
빙수야, 빙수야, 나는 너를 너무 사랑해.
Touch my body, touch my body.
Loving you.
Hot summer, hot, hot summer, hot, hot summer. <laughs> 뒤에는 기억이 안 아.
냉면, 냉면, 냉면.
와, 여름이다!
뭐?
아. 뿜뿜뿜 디제이 디오씨 뿜뿜 해변에 갔어 뻔. 이제는 웃는 거야 smile again.
그 요즘 애들 몰라. 근데 쿵따리 샤바라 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쿵따리 샤바라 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아, 이건 비극이야. <laughs> 여러분, 오늘은요 정말 에스엔에스에서 요즘 너무 유행을 하고 있고 사람들이 다 이거 한번 먹어보겠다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오늘 그런 음식을 한번 저희가 만들어 볼 텐데요.
그 전에 에스엔에스 어디?
에?
어디?
뭐 각종 뭐 안스타라든지 뭐, 뭐 너튜브라든지 그 다음에 뭐, 뭐 네이버라든지 뭐 각종 난리 났던데요 요즘?
뭐? 뭐? 근데 왜 제 인스타에는 그게 안 보이죠?
아, 아 그래요?
네. <laughs> 제 인스타에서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아, 아, 얼마 전에 백종원 씨도 나와가지고 이걸 막 해가지고 지금 난리가. 네, 맞아요. 제가 그냥 밀어보려는 거예요. 제가 그냥 디바걸스에서 한번 만들어서 이걸 진짜 온 전국에다가 제가 다 유행시킬 겁니다.
이거 너무 사심 있는 방송이잖아.
네, 그래서 이름하여 욕망의 연어 포케. 별 수 없어요. 제 욕망이 오늘은 굉장히 다분히 드러난 방송이니까요.
나 진짜 근데 이 포케라는 이름을 처음 들어봤어. <laughs> 나 지금 인스타에 어디에 그렇게 핫하다는 거야?
아, 근데 요즘 약간 뭐 약간 핫, 핫한 장소들 가면은 요즘 자연주의에 이렇게 샐러드스러운 약간 해외 샐러드스러운 덮밥? 이런 거 되게 많이 먹거든요.
음.
근데 집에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재료 가지고 너무도 손쉽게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뭐 어쨌든 간에 여러분 오늘 아주 쉽게 이 연어 포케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 여러분의 냉장고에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메인 재료는 바로 연어 그리고 아보카도가 되겠죠.
아니, 누가 근데 집에 연어를 먹어. 연어는 이게 집에 아무나 흔히 있는 재료가 아니야.
아니, 연어 다들 한 개씩 집에 없으세요?
아니, 그리고 아보카도. 아보카도, 감독님들 집에 아보카도 있어요? 아보카도가 어떻게 이게 흔한 재료야?
어, 어, 그렇게 생각을 하면 어, 앞으로는 집에 좀 구비를 해두세요. 이게 상당히 건강한 음식들인데.
그래서 이름을 내가 다시 지었어.
뭔데?
디바 제시카의 욕망의 포케. <laughs>
<laughs> 내 욕망이 여기 한껏 들어갔으니까.
어, 난 아니야. <laughs> 난 아니야.
그래서 오늘은요, 연어와 그 다음에 아보카도, 그 다음에 각종 야채 같은 건 그냥 뭐 파, 양파, 뭐 토마토 이 정도 그냥 집에 있는 거 구색만 맞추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저는 어린잎 믹스 채소 샐러드를 그냥 통으로 샀어요. 왜냐면 이것도 자르는 건 좀 귀찮으니까요.
왜요? 이거는 집에 구비가 안 돼 있나 봐요?
이 소스의 가장 핵심인 바로 이 스리라차 소스입니다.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고 요즘 이걸 가지고 뭐 면도 나오고 여러 가지 음식들이 많이 나오는데 저희는 외국에 살 때부터 이걸 먹기 시작했는데 이거 어디에 뿌려 먹으면 맛있는지 알지?
어, 내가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언니 이거 어디다 뿌려 먹어?
저는 일단 피자.
어, 맞아, 맞아, 맞아.
피자랑 진짜 잘 어울려요.
그리고 치킨, 후라이드 치킨을 먹다가 약간 느끼하다.
맞아, 맞아.
그럴 때 이걸 탁 찍어서 먹으면 그 느끼함이 싹 잡아줘요.
근데 오늘 소스의 특징은 이 마요네즈와 스리라차 소스의 적절한 배합이 되겠죠. 실제로 이거는 하와이안 포케라는 이름으로 많이 유명해요.
음.
아, 절 믿어보시라니까요. 한 번만 믿어봐.
한 번만 믿어봐. 아, 그 노래 있었는데. 한 번만 믿어주세요.
가장 먼저는요, 저희가 아보카도를 좀 손질해 볼 건데요. 어, 네가 해봐야지. 얼른 시청자분들한테 이 아보카도 손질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렴. 그게, 그게 아닌데. <laughs> 자, 가운데 잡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하면 딱 빠질 수 있어요. <laughs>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약간 당황하신 것 같은데?
전혀, 전혀. 저는, 어, 저는 평생 당황이란 걸 해본 적이 없어요.
콧등에 땀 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오, 이건 좀 괜찮다.
완벽한 모습이 됐죠?
잘했어요.
네. 어, 어, 근데 이 다음에는 일단 수저로 파내세요. Why?
이거를
실을 먼저 톡 해서 똑.
그리고 이거를 사각으로 이렇게 해요. 바둑판으로.
평생 당황이란 걸 해본 적이 없어요.
그 다음에 숟갈로 딱 빼면 지절로.
자, 이렇게 어, 아보카도 손질을 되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물론 여러분이 칼집을 내서 예쁘게 마, 모양을 만드실 수도 있는데 아보카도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은 그냥 이런 식으로 하나씩 이렇게 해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근데 이게 딱딱한.
네가 해야지 이제.
나 잘하고 있는 거 맞아?
너무 잘하고 있어요.
칭찬해주세요.
어우, 너무 잘하고 있어요. 이것도 하시고요. 그 사놓은 좀 익, 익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막 하나씩 먹으면서 미국 생활이란 이런 것이지. 한국에서 못 먹던 아보카도를 이렇게 먹을 수 있다니, 이렇게 약간 위로를 했던 것 같아. 리액션 안 하냐?
넌 안 하냐?
와!
너도 내 맨날 할 때 안 하잖아. 맨날 노잼 이러고.
와! 어, 너무 재밌어!
어, 맨날.
아, 너무 재밌어! 어, 이쪽은 어, 익었다. 이거 왜 안 빠져, 근데?
씨를 돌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아니 잡아서 그냥. 어 그래. 아니 잡.
네가 잡아봐.
아, 안 잡히는구나.
응. 통으로 파내자. 네, 이렇게 재료를 다 잘라놨어요. 이게 재료가 다 잘렸으면 이게 거의 지금 한 반은 다 끝난 거예요. 여러분, 다 끝났어. 얼마나 쉬워요. 그러니까 에스엔에스에서 금방 유행하겠죠.
근데 언니가 이것도 잘라고 이것도 잘라고 다 잘라왔잖아. 그러니까 쉬운 거지. 아니면은 이거 다 이렇게 총총총총총총 슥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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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총총총총총 슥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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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데.
다. 자, 그럼 이제 야채를 좀 옆에 두고요. 그 다음에 메인 메뉴인 연어.
알았어.
근데 이렇게 이것도 또 총총총총 쓱싹쓱싹 이렇게 잘라왔네요. 자, 저 스댕 하나 주세요.
스댕 스댕이 뭡니까? 은그릇.
은그릇. <laughs> 네, 은, 저희 굉장히 럭셔리 방송이에요. 은그릇을 준비하시고요. 여기다가 한 마요네즈 이, 스리라차 일 정도로 소스를 섞으시면 돼요. 그럼 이런 모습이 됩니다.
아 뭔가 아직도 나는 맛이 상상이 안 되는데?
아, 진짜?
응.
맛있어. 그 스쿨 버스가 아니고 스쿨나라.
스쿨푸드.
스쿨푸드에서 김밥 같은 거 말이 나오잖아요. 그거에다 이 소스 찍어 먹으면 짱 맛있어. 먹어봐봐. 음! 어, 조금 더 넣어야겠다. <laughs> 마요네즈 일, 스리라차 일로 소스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그 다음에는 그냥 연어를 다 부으시면 돼요.
아, 섞어?
다 섞어! 양파를 살짝 더 같이 넣어볼게요. 이 양파도 이 소스에 버무려지면 진짜 맛있거든요.
오.
일본식과 합쳐지면서 여기다 약간의 와사비를 넣으면 톡 쏘는 맛이 나면서,
<laughs> 아까 하와이식이라 그랬잖아.
자, 이렇게 해서 살짝만 재워둘게요.
아, 또 재워놔야 돼?
아니요, 아니요. 그냥, 그냥 맛만 돼도.
음.
어, 너 왜 이렇게, 어, 이게 하나하나 다 불만하가니?
아니, 난 모르니까.
아니, 그 재워두라는 게 그러니까 밥을 준비하던 건 어, 너무 좀 내가 긴장해서 어디 손 떨려서 이거 하겠니 진짜?
아니, 내가 집에 가서 또 해 먹으려고 열심히 공부하는 거지.
아, 그치.
음, 음, 그럼 그럼.
에스엔에스에서 이건 핫해질 거니까. 햇반을 밑에다가 가장 밑에다 깔게요.
그쵸.
너무 뜨겁지 않도록 저희가 조금 식혀놨어요.
식혀놨겠죠.
네, 식혀놨어요.
네. 그쵸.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다 씻어졌습니다.
응.
이 씻어진 이 야채를 일단 뭐 기호에 맞게 조금씩 드세요. 저는 집에 그냥 남아있는 파프리카 좀 가져왔고요.
오, 근데 색깔은 좀 예쁜데?
어, 그 색깔 이렇게 좋아해서 네, 토마토를 그냥 이렇게 몇 개 넣으시고요. 파를 살짝 넣어주세요.
오.
이렇게 아보카도를, 어, 내 거 너무 많이 넣었다. 미안해. 너 좀 줘야 되는데.
내 건 다 생이잖아.
<laughs>
<laughs> 자, 익은 아보카도.
네. 자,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바로 이렇게 소스에 잘 버무려진 연어를 올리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이 연어 소스를 여러분이 조금 충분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 이게 약간 비빔밥 같아. 그래서 뭔가 다 넣으니까는 굉장히 양이 많아졌어.
그치?
음.
잘 넣고 있어?
Yes. 회덮밥 같은 건가?
약간 그런 느낌으로 생각할 수 있어. 양념이 약간 된 김가루를 이렇게 해가지고
양념된 김가루는 집에 있으니까.
어, 있죠. 다 있는 거예요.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니까.
자, 이렇게 저 욕망의 연어포케 만들어 봤는데 일단 시식을 좀 해볼 건데요.
응. 일단 먹어봐.
아, 근데 제가 이 연어포케 준비하기 전에 제니랑 회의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야, 이거 이번에 해보자 이랬는데 얘가 저한테 그거 절대 인기 없을 거라면서 하지 말라고 했는데 한번 어떤 건지 어떤 결과를 나올지 한번 두고 봅시다.
그래.
음!
맛있어?
나 당연히 맛있지. 네가 먹어봐야 돼.
그러니까 나는 이게 처음이어가지고 약간 어색해. 이걸 어떻게 지금 먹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연어, 아보카도, 김, 야채 조금.
연어하고 김, 오, 아보카도, 야채 조금.
자, 먹는다.
약간 캘리포니아 롤을 먹는 듯한 느낌도 나지 않냐?
여러분, 이거 맛있어요? <laughs>
거봐요! 맛있다고 했잖아요! 나 진짜 이제 긴장 풀린다.
이거 맛있어, 언니.
내가 맛있다고 이거 영상 하자 그랬잖아.
음, 맛있어, 언니. 이거 맛있네. 이렇게.
내가 이거 맛있다고 했는데 분명히 사람들한테 사람 여기서 다 안 믿어주고 이거.
이거 맛있다.
분명 여긴 느끼함이 있어요. 왜냐면 아보카도, 연어, 마요네즈가 섞였기 때문에. 그런데 기본적으로 스리라차 소스가 매운기로 약간 느끼함을 잡아주는 거죠.
느끼함을 잡아줘. 음.
게다가 김이 여기서 포인트예요. 왜냐면 김이 짭조름함이 이 전체적인 조화를 잡아주는 거예요.
김 넣기 진짜 잘했다.
김이 진짜 핵심이야.
음. 와, 괜찮네.
음, 맛있네.
맛있어. 음.
자, 근데 제 생각에 지금 이 둘이만 또 짜고 이렇게 맛있다고 하는 게 아니냐라는 눈초리를 지금 저 제작진이 보내고 계세요.
음.
자, 요, 일로 와서 한 입만 드셔봐 주실래요? 어때요? 어때요? 맛있죠?
맛있지? 맛있지? 맛있지?
맛있죠? 맛있죠? 진짜 맛있죠? 음, 이거 진짜 괜찮아요, 여러분. 아, 나 이거 이 맛을 여러분한테 어떻게 다 설명해 주지? 이거 진짜 괜찮은데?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이건 맛있어.
잘했어! 마지막 한 입.
맛있어.
아쉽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인정!
역시 디바제시카는 진리인 것을!
싫다!
<laughs> 자, 여러분 오늘 저희와 함께 즐거우셨나요? 저희는 또 다음번 뭐?
뭐?
<laughs> 저희는 이제 다음번에 더욱더 뭐?
뭐?
아, 멘트 다음 거 너도 해! 자, 저희는 다음번 더 재밌는 뭐?
뭐?
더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요즘 삼 대 디바가 유행이라고 하던데요. 뭐냐? 아, 디바걸스 구독하기, 디바제시카 구독하기, 디바제니 구독하기. 여러분 감사합니다.
근데 내 구독자는 별로 안 오르던데?
아, 아, 아 그래?
아니, 아니 그 삼 대 디바인데 왜 내 건 자꾸 구독자가 안 오르는 거야?
여러분, 얘도 하나 해줍시다. 그냥 한번 그냥 칵 눌러줍시다.
나 서운해.